아이고. 아이고. 오늘은 오랜만에 축구를 하고 싶어서 퇴근하고 집 앞에 있는 공원에 나왔어요. 요즘 해가 늦게 져서 운동하기 딱 좋더라고요. 아, 이게 뭐냐고요? 혼자서 축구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물이에요. 어, 좀 저렴하게 사려고 쉽겟으로 해외 직구를 했어요. 어, 설명서 보자. 음, 다 중국말이네. 아니, 타오바오에서 사면 싸서 좋긴 한데 요즘 같은 글로벌 시대에 영어 설명이 없다는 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. 어, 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그 다 만들었을 때의 성취감과 만족감, 네, 그런 거 없었습니다. 힘들었어요. 이게 맞나 이게? 좀 부실한데? 아, 뭐가 막 짱짱하지가 않냐? 더 땡겨야 되나? 혹시 제 뒤에서 저를 쳐다보고 있는 친구들 보셨나요? 어, 솔직히 좀 창피해서 계속 고개를 숙이고 <laughs> 만들었었어요. 아니, 아니.
유튜브 하세요?
네?
혹시 유튜브세요?
아, 유튜버라기보다는 유튜브 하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네. 어, 저는 실버 버튼 받기 전까지는 제가 이제 차마 유튜버라고 이렇게 못하겠더라고요. 됐겠지 뭐.
이름이 뭐예요?
저요? 그 뚱카라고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.
저 어디서 본 것 같아요.
그래요? 아니, 축구 컨텐츠만 해가지고 아마 못 봤을 건데.
아, 저 네, 언니, 이 언니 되게 축구 엄청 좋아해요.
아, 진짜로? 이백만 조회수 나온 거 하나 있긴 한데. 자랑 좀 했습니다. 네, 아무래도 이백만 뷰 이상 나온 영상이라, 어, 저를 처음 본 사람들에게는 이 영상을 주로 말하고는 하거든요.
잠깐만요.
<laughs> 아니, 이 동네에서 여자 꼬마 친구가 나를 봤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데. 운동은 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땀이 나지?
아, 저 혹시 일인용 뚱카예요?
네. 네, 맞아요. <laughs>
맞대. 그렇네. 아, 근데 실물도 잘생겼어요. 그러니까.
잘생겼대요, 제가. 기분 좋았습니다, 정말. 네. 어, 저 친구들 사람 볼 줄 아는 것 같아요. 아니, 무슨 영상을 봤어요? 그, 그 사인 받는 거?
아니, 뭐 축구하는 것도 보고, 아니, 진짜 많이 봤어요.
아, 진짜로? 진짜로요? 그 말도 안 돼.
아, 근데 실물도 잘생겨서 몰라.
아,
여기, 여기서.
아.
아니 어떻게 동네에서 어린 그 꼬마 친구들이 날 알아볼 수가 있지?
아, 저 진짜 많이 봐요.
아 진짜로?
아까부터 목소리가 뭔가 닮긴 했는데 잘생기셔서 아는 줄 알았어.
아 진짜? <laughs> 아 웃겨. 아 다 만들었다. 저거 지금 리뷰 그거 하고 있어요. 저거 혼자서 공 가지고 노는 기구.
아, 대박. 그런 리뷰 되게 많이 봤는데.
네. 그러니까 이거 치면 패스가 되니까 이렇게.
어.
어떻게 어떻게 아, 지금 막 땀나고 그러는데? 아 근데 민망한데?
아, 뭐가 민망해요.
이거 내가 넣을게.
네.
뭐, 뭐 눌러야 돼요? 하나 둘 셋. 왜, 왜 흔들리지?
떨린다.
내가 내가 떨리나?
아, 그전에 이, 이렇게 간직하고 싶어요.
왜 내 손이 떨? 오씨. 어? 어! 안 돼! 내 핸드폰. 잘 보이려고 깝치다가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 박살냈습니다. 네. 어, 힐링도 할 겸, 음, 이 친구들의 리액션 지파일로 한번 보고 가시죠. 제목은 동네에서 자신이 구독한 유튜버를 봤을 때의 리액션.
여기 맨날 여기서 노숙하자. 나 심장이 여기 요동치는데.
다음에 보면 시원한 음료 사줄게요.
아니 제가 제가 아니 아니 어, 괜찮아요. <laughs> 인연 만난 것도 이렇게 한데 인연인데. 방탄소년단보다 잘생겼어요.
누구보다?
방탄소년단.
아.
언니 이거 이거 해야 돼.
물어보려다가 안 물어. 물어보길 잘했네.
도해 우리가 이거 해야 돼 이거 솔직히.
저희 친척 오빠 진짜 못생겼는데 저희 친척 오빠도 왜 이렇게 잘생기셨나?
저 구십, 구십오 킬로그램예요, 저.
아 구십오 킬로그램.
괜찮아요. 저희 친척 오빠는요 백 킬로그램예요.
저희 다음 주에 진짜 목요일에 가기가 싫지 왜?
다음 다
저 이래보다 최고예요.
나중에 막 이렇게 두 번, 세 번 보고 막 질려가지고 막 그 <laughs> 자주 마주쳐가지고 막 아, 저 오빠 또 왔어.
아니요, 아니 아니. 아 절대 아니 아니 절대 아니.
막. 아, 최근에 되게 막 나 슬펐는데 오늘 되게 좋다 기분.
저 막 이러다가 쓰러져도 막 책임지셔야 돼요.
아, 그렇지.
아, 저 이러다가 막 심장 너무 뛰어가지고 저 막 쓰러질 수도 있어요, 저 지금.
와, 근데 진짜 유튜버
분명히 내가 딱 예, 예언을 하자면 이제 우리가 한 번 더 보고 더 보고 하면은
아, 아니에요. 가면 갈수록 전 좋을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저 엄청 좋아. 그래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것 같은데.
아니, 나 안녕하세요가 안 갈 건데.
나도 안 가. 제가 더 손 떨려요.
그죠? 뭐, 뭐, 뭐,
지금 저는 사진 이렇게 찍는데 이렇게 떨리는데.
아니 도대체 뭐라고 내가 동네 사람 그냥 동네
뭐라고가 아니고 진짜 와,
동네 사람의 유튜버에다가 아주 잘 나가는 유튜버 참 대박이네.
잘 나가는 유튜버 말고 손흥민 만난 유튜버.
아니 이강인, 손흥민, 황의조 만난 유튜버 참.
<laughs> 이강인, 손흥민, 황의조. 얼른 집에서 부르니까
네.
아 진짜 못 갈 것 같아.
또 봐요.
안녕히 계세요.
또 봐요.
네.
안 돼, 저 가기가 싫어요.
친구 아저씨.
아, 가고 있어.
우리 오빠였으면 좋겠다. 아.
어, 솔직히 저 친구들 덕분에 좀 가슴이 뭉클했었어요. 음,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유튜브를 접어야겠다라는 어떤 고민이 담긴 영상을 올렸었는데, 이렇게 저를 좋아해주는 친구들이 있다는 걸, 어, 직접 눈으로 보니까 좀 마음이 이상하더라고요. 네. 좀, 아, 진짜 그냥 조회수 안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내 영상을 봐주지 않는다라는 어떤 그것만으로, 네, 슬퍼했던 제 앞에 저렇게 천진난만하고 수-, 순진하게 그 저를 좋아해주는 모습을 보니까, 아, 그 진짜 이런 거는, 어, 유튜브를 안 했으면은 사실 경험하기 힘든 그 순간인데 되게 뿌듯했습니다. 야, 진짜 내가 뭐라고 이렇게 애들이. 그래서 저 친구들 덕분에 정말 하, 조금 더 진짜 열-, 즐기면서 열심히 좀 해봐야겠다라는 동기부여가, 어, 진짜 좀 크게 됐던 것 같아요. 어, 또 보면은 제가 꼭 아이스크림 사줄게요.